세 번 시작!
앵콜, 앵콜.
감사해요. 네. 형아들은 삼 분 하는데 얘네는 일 분 사십 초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얘들아, 준비해보자. 준비. 허리에 손하고. 두 친구들 여기 선생님 보세요. 그렇지. 자, 해볼게요. 친구야, 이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 이리 와봐, 너. 여기, 어, 이쪽에 와. 그래요. 준비, 준비. 허리에 손하고 다시 한번 갑니다.
다들 춤출 준비됐나? 오케이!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아빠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발을 돌려 흔들어봐. 엉덩이를 실룩실룩 발을 맞춰 모두가 한 마음으로. 자, 자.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아빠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이리 나와 춤춰 우리 모두 쿵짝. 이리 나와 춤춰 우리 둘이 쿵짝. 이리 나와 모두 모여 쿵쿵짝짝. 신나게 즐겁게 쿵짝쿵짝 쿵짝. 부끄러워 하지 말고 모두 모두 리듬에 맞춰 우리 둘이 흔들어 한 마음으로. 춤을 춰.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아빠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그대로 V 한번 해봐. V 이렇게 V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여기 앞에 봐봐. 엄마 아빠가 사진 찍어준대. 그렇지. 아, 이게 잘했어요. 자, 인사해보자. 배꼽손 인사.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개인적으로 고마웠어. 여자친구들 두 명. 고마웠어.